다음 문제입니다.
오. 발라드가?
주세요.
어 뭐야?
전혀 모르겠네. 물 떨어졌네.
욕조에 물 떨어진 거 아니야?
물 떨어졌네.
욕조에 물 떨어진 거 아니야?
이천이십 년 이후인데?
어? 어 도건님은
조금 더 앞으로?
네.
요즘 거 같대.
아, 요즘 거?
이, 이 사운드가.
맞습니다.
어 그럼 우린
앞으로 살짝 돌릴게요. 살짝만, 살짝만. 으쌰.
안녕.
키.
키.
뭐야?
안녕. 키.
키.
뭐야?
키.
뭐야?
첫만 그거.
야, 빨리 해. 너가 해. 끝내. 어 근데
제목이 그건가?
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. 계획대로 되는 게 없어서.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. 내일 또 봐. 안녕.
자, 창법이.
제목이 그건가?
그렇지, 창법이.
투어스.
키를 위한 거야.
첫 만남은 계획대로 되지 않아.
이야.
끝이에요. 끝이에요.
네.
정답입니다. 오. 남자 그룹 춤도 알지 궁금합니다.
걔 문제가 따로 있구나.
오.
다 알아.
첫 만남은
와. 어떻게 다 알지?
어떻게 다 알아?
야, 알아요. 야, 알아요.
이것만 하는 친구예요.
어머. 정답입니다. 어,
안녕.
어, 나 지수인 줄 알았어.
원래 보이그룹 안무는 다른데 안 하시는데
하리수인 줄 아니 약간 좀 엄마 이거 좀 하리수 언니 느낌이야.
맞춤형으로 다 드려요. 맞춤형으로 다 드려요. 잔뜩.
안해. 한번 불러보고 싶다고. 아니 아니. 한번 해줘. 처음만 어려운까지만 해줘.
아니, 싫어, 싫어,
아니,
자, 맑고 맑고 경쾌하게.
아니, 싫어, 싫어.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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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해.
하나, 둘, 셋, 넷.
많이 탁해.
첫 만남은 첫 만남은
어, 야, 막.
어, 첫 만남은 아닌 것 같네요. 예.
달고 달았다 만남이.
다음 문제를 드립니다. 들려 주세요.
오늘 왜 이래? 오락 게임 아니야 이거? 오락 게임 아니야 이거?
자, 고려거란 전쟁?
자, 카리스마 있게.
고려거란. 고려거란.
실패.
그러니까 아니에요? 최수종, 가수 최수종.
다시 한번 들려주세요.
이거 방송 안 나올 때.
메가히트, 메가히트. 소.
오, 스케일이 엄청난데?
그런 건가 한해.
한해.
라젠카.
어? 라젠카. 어? 라젠카.
어, 신해철 형님.
삼십 퍼센트 정답.
오 진짜?
어?
오 진짜?
진짜요?
나래.
라젠
나래.
라젠카 세이버스.
실패.
하도권.
실패.
하도권.
하도권.
신해철 라젠카 세이버스.
실패. 실패.
어? 왜?
구십 퍼센트 정답.
어? 케이윌.
케이윌.
맞춘 게 맞춘 게
케이윌.
넥스트. 마젠카 세븐. 마젠카 세븐.
정답입니다.
나 이거 불렀.
정답입니다.
나 이거 불렀었는데.
야, 이거
나 보.
잠깐만요. 도, 복면가왕에서 복면가왕에서 부르지 않았어요?
맞아요.
아 진짜? 내 문제가 아니었네.
아니 그럼.
아 진짜?
네.
내 문제가 아니었네.
아니 그러면 오빠가 불러주면 안 돼요?
자, 마이크 들어갑니다. 자, 마이크 들어갑니다.
노래를 잘 몰라.
일단 일단 두 분 나오세요. 두 분 나오세요. 일단.
그래 그래 그래. 같이
일단 나오세요.